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 온 거 맞나요 오늘? 네. 지금 뭐라고 써있죠 화면에? Merry Christmas. 맞아요. 오늘 안식일 지나고 나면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크리스마스가 돼요. 크리스마스가 언제인지 모르는 사람 있나요 혹시? 크리스마스가 언제죠? December 25th. 그렇죠? 12월 25일이 크리스마스예요. 그러면 크리스마스가 언제인지는 아는데 크리스마스가 무슨 날인지 얘기해 볼 사람 있나요?
You give each other gifts, and it's Jesus' birth.
맞아요. 정답을 두 개나 다 얘기했어요. 선물도 주고받고 더 중요한 건 예수님 생일이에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예수님 진짜 생일은 아닌데 예수님 생일을 기념한다고 하는 날이에요. 예, 그래서 12월 25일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그러면 크리스마스 때 선물도 받고 여행을 가기도 하고 그리고 겨울 방학도 있죠. Winter vacation도 하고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holiday 중에 하나인데 어떤 선물 받고 싶은지 생각해 본 친구들 있어요? 어떤 거 받고 싶어요, 선물?
Getting money.
Money. 돈도 좋고. 다른 거 뭐 받고 싶은 거 있는 사람 있어요?
신발이요.
아, 준서가 신발이 필요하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어떤 선물을 좋아하는지 집사님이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런 것들이 나오더라고요. 와, 이거는 실제 탈 수 있고 움직이는 자동차래요. 그리고 이건 아마 여자아이들이 좀 더 좋아할 것 같아요. 또 볼까? 아, 스마트워치도 인기가 많대요. 스마트워치가 있으면 할 수 있는 게 아마 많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쁜 장식하는 반지 같은 것도 있고.
그런데 아까 우리가 얘기했지만 크리스마스는 무슨 날이라고요? 예수님 생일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그러면 예수님한테 우리가 선물을 뭐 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생일에는 선물을 생일인 사람이 받는 거잖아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에게 선물을 드릴 수 있을까요? 좋은 아이디어 있는 사람 있어요?
Being kind.
Kind 하면 좋죠. 근데 kind로 누구한테? 어떻게? Neighbors. 그럼 한번 볼까요? 우리 neighbor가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 여기 사진이 하나 더 있는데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선물은 스위치더라고요. 저 오락기. 그리고 다음 화면이 지금 어떤 사람들이 보이죠? 지금 추워서 옷을 덮고 있고 눈이 와서 있는데 길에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은 우리 주위에 어려운 사람들이 우리 neighbor고 그 neighbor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줄 때 나를 도와주는 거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에는 선물도 많이 받고 놀러도 가고 너무너무 좋은 날이지만 우리 주위에 어렵고 힘든 사람들, 또 슬퍼하고 고민이 많은 친구들 도와주고 그 내가 받은 기쁨을 나누면 그 기쁨은 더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경절을 읽고 어린이 설교 시간을 마칠 텐데 성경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저기 영어로 읽어줄 수 있는 친구 있나요?
One man gives freely, yet gains even more. Another withholds unduly, but comes to poverty. A generous man will prosper. He refreshes who himself will be refreshed.
말이 어려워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 것을 나눌 때 우리가 더 많이 갖게 되고 친구들 그 더 kind 해지고 할 때 나에게 예수님께서 더 많은 기쁨을 주신다는 소리예요. 오늘 안식일 기간 동안에 하루 동안 주위의 친구들 서로 보고 내가 도와줄 거는 없는지 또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나누는 안식일이 됐으면 좋겠어요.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